자, 이 시간에는 이제 산림 해충이죠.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는 음, 병균, 그 곰팡이류에 의한 진균이라든지, 그 다음에 세균, 그 다음에 바이러스, 파이토플라즈마, 뭐 이런 것들에 의한 그 병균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쭉 그 얘기를 했다면은, 그 배웠다면, 오늘은 이제 해충에 의한 소위 말하는 이제 그 곤충, 곤충이죠, 곤충, 곤충에 대해서 이제 그 한번 보겠습니다. 산림 그 곤충 해충에 대해서. 그래서 크게 먼저 이제 곤충의 형태, 형태를 보면은 곤충은 크게 우리가 머리, 가슴, 배 이렇게 이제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죠. 그래서 머리에는 이제 이렇게 다시 분류를 하면은 하구식, 전구식, 후구식 이렇게 머리가 세 개로 다시 이제 구별이 됩니다. 그래서 전구식은 이제 이 입, 이 입틀이, 입틀하고 이제 이 소화기관, 소화기관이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전장, 중장, 후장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 소화기관하고 일직선으로 평행한 상태로 이렇게 되어 있는 그 머리를 우리가 전구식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 다음에 하구식은 입틀하고 우리가 이 소화기관하고 직각 형태를 이렇게 이제 했는데, 그래서 이 보시면은 이렇게 직각으로 되어 있죠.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그 하구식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 전구식은 주로 이제 그 딱정벌레들, 딱정벌레들이 이제 이 전구식의 그 입틀을 가지고 있고 머리, 그 머리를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하구식은 이제 노린재, 아, 노린재가 아니라 그 메뚜기, 메뚜기가 이제 이 하구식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후구식은 이 소화기관하고 그 다음에 머리하고 입틀하고 이렇게 예각으로, 예각으로 이제 되어 있는 것들을 우리가 후구식 뒤쪽에 이제 와 있잖아요. 이렇게. 그래서 후구식이라고 그 합니다. 그래서 이 노, 노린재가, 노린재류가 이제 노린재목이 이제 이러한 후구식을 갖추고 그 있습니다. 그리고 그리고 이제 머리에는 다시 이제 나, 우리가 나눠서 보면 이제 더듬이, 앞에 이제 안테나라고 그러죠. 그래서 더듬이가 있고, 더듬이는 다시 이제 우리가 분류를 하면은 음, 이 마디로, 마디로 크게 이제 세 부분으로, 그리고 곤충에 따라서 이제 네 부분으로 뭐 이렇게 이제 나누어집니다. 그래서 맨 밑에 이 부분을 이제 자루마디, 자루마디 또는 이제 민마, 보통 이제 민마디, 자루마디 이렇게 이제 하고, 그 다음에 흔들마디 또는 이제 팔꿈마디 이렇게 이제 구, 매대 있는, 그 다음에 이제 이 가장 긴 채찍마디 또는 이제 곤충에 따라서는 채찍마디를 나눠 가지고 이제 뭐 곤봉마디 뭐 이렇게 뒤에 다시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눈이 있죠. 눈은 보통 이제 한 쌍에 우리가 이제 겹안, 겹눈, 보통 복안 또는 뭐 겹안, 겹눈, 복안 뭐 이렇게 얘기하는 이제 한 쌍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이제 크게 달려 있죠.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 바로 이제 호단이 이렇게 보통 단안, 호단 해가지고 이제 보통 두 개 내지 세 개, 이제 세 개가 이제 이렇게 이제 그 호단이 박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입, 입을 가지고 있죠. 입은 다시 이제 나누면 윗입술, 그 다음에 이제 큰 턱, 큰 턱, 턱이 이제 위아 이렇게 이제 그 한 쌍으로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작은 턱 역시 이제 한 쌍으로 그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아랫입술 이렇게 이제를 하고 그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가슴, 가슴은 이제 우리가 이런 그 세포기관들이 자리 잡고 있죠. 편도세포, 피부샘, 감각기 이런 기관들이 바로 이 가슴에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이제 가슴을 다시 이제 세 부분으로 나눠서 우리가 앞가슴, 가운데 가슴, 뒷가슴 이렇게 이제 앞에 있으니까 앞가슴, 가운데 있으니까 가운데, 뒤쪽에 있으니까 뒷가슴 이렇게 이제 세 부분으로 나눠서 이렇게 이제 앞가슴, 가운데, 뒷가슴 이렇게 이제 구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가슴에는 뭐가 있냐면 이제 앞다리가 있어요. 앞다리. 그러니까 다리가 가슴 부위에, 앞다리가 가슴 부위에 이렇게 이제 그 앞다리가 이렇게 이제 붙어 있습니다. 앞다리가. 그래서 앞다리가 가슴 부분에 이제 붙어 있고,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에 이제 가운데 가슴하고 앞날개가, 날개가 이제 앞쪽 날개가 이제 가슴 부분에, 가운데 가슴 부분에 이렇게 앞날개가 이렇게 이제 붙어 있고, 그 다음에 가운데 다리가, 그래서 가운데 다리는 다시 밑다리, 그 다음에 도래, 그 밑마디, 도래마디, 가운, 넓적, 아니, 가운데, 종아리가디 뭐 이런 식으로 다시 또 분류를 하고 있어요. 뒤에서 얘도 다시 한번 그 얘기를 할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뒷가슴, 이 뒤쪽으로, 이 뒤쪽으로 뒷가슴에 이제 뒷날개하고 뒷다리가, 뒷날개하고 뒷다리가 바로 이 뒷가슴에 그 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디 붙어 있는지를 꼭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. 앞가슴에는 앞다리, 가운데 가슴에 가운데 다리하고 앞날개가 가운데, 이 가운데 가슴에 달려 있다. 뒷가슴에 뒷다리하고 뒷날개가 이렇게 달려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이제 배, 배는 이제 보통 이렇게 해가지고 이 보통 열 열 개에서 열한 마디로, 열한 마디로 이제 배는 구성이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마디가. 그리고 이제 소화기관으로 보면은, 소화기관으로 보면은 이제 전장, 그래서 전장이 바로 이제 위맹랑까지, 위맹랑까지, 이 앞에 이제 입 식도부터 해가지고 쭉 모이주머니, 전위, 위맹랑 이렇게 이제 그 구성이 돼 있어요. 전위는 이제 소화가 안 된 것들이 뒤로 역류하고 하는 것들을 이 방지하기 위해서 있는 게 전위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중장에는 이제 위, 위가 이제 그 중장에 이렇게 이제 그 버티고 있습니다. 아, 위 맹랑, 위, 다시 말씀드릴게요. 자, 이렇게. 그래서 전위, 전장에는 전위까지, 위 맹랑에는 이제, 아, 중장에는 위 맹랑하고 위가, 위 맹랑하고 위가 이렇게 이제 중장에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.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후장에는 직장, 결장, 회장, 이렇게 이제 세 개의 그 기관들이 같이 붙어 있어요. 그래서 보통은 이제 직장이 있고, 그 다음에 회장하고 결장이 이제 그 같이 붙어 있는 동물들이 구별이 하기가 힘든 이제 이런 곤충들이 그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 구별을 한다. 이렇게 아시면 되시겠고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 세분해 가지고, 세분해 가지고 다시 이제 더듬이를 살펴보면은, 더듬이는 아까 세 개의 마디로 이제 구별이 됐다 그랬죠. 밑마디, 흔들마디, 채찍마디, 또는 밑마디를 자루마디, 흔들마디를 팔꿈마디, 이렇게 이제 그 한다 그러죠. 한다고 했었죠. 자, 자루마디가 있고, 지금 이 부분, 이 부분, 이 부분, 가 머리에 붙어 있는 머리 쪽으로 가장 앞에 있는 이제 자루마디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팔꿈마디, 팔꿈마디를 다른 말로 이제 흔들마디라고 이제 합니다. 그래서 소리의 감지 및 속도를 측정하는 바로 이제 존스턴 기관, 존스탁 기관, 뭐 존스턴 기관, 뭐 이렇게 이 뭐 스턴 기관 뭐 여러 개도 얘기하고 이제 어, 이 꼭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. 팔꿈마디 또는 흔들마디라고 한다. 소리의 감지 및 속도를 측정. 예, 소리를 측정하는 존스턴 기관이 바로 어디에? 이 팔꿈마디에, 흔들마디에 있다. 그래서 안테나가 뭔가 비교, 비교해서 어떻게 움직이는, 움직이는지를 감지하는 이 소리를 듣는 입, 청각 기능이 바로 이 우리가 귀가 따로 이게 곤충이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이 안테나를 통해서, 더듬이를 통해서 돼 있다. 이렇게 얘기를 그 해요. 그래서 우리가 다른 말로 이제 얘를 뭐 기절, 그다음에 흔들마디를 평, 병절, 제이마디를 또는 이제 채찍마디를 편절, 뭐 이렇게도 이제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존스턴 기관, 존스턴 기관, 기관은 흔들마디에 있다. 이거 잘 알고 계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채찍마디. 채찍마디가 일반적으로 이제 제일 긴 마디죠. 그 다음에 곤충에 따라서는 이제 이렇게 이제 곤봉마디로 또 이제 구별하기도 하고, 크게는 이제 채찍마디에 이제 들어가는 거. 그래서 얘는 뭐가 냄새를 맡는, 맨 앞에 있는 냄새를 맡는 감각기가 이제 바로 이 채찍마디에 있습니다. 그래서 잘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아까 이제 눈은, 우리가 곤충은 한 쌍에 한 쌍에 보관, 겹안이 이제 있다 그랬죠. 겹안이 이렇게 이제 큰 보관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혼눈이 이렇게 이제 혼눈이 세 개의 이제 혼눈을 가지고 있습니다. 머리에는. 다시 우리가 이제 또 보면은, 자, 곤충은 머리, 가슴, 배. 보통 이제 이 곤충은 우리가 절지동물에 속하는 벌레죠. 곤충은 이제 절지동물에 이제 속하는 벌레인데, 야, 같은 절지동물인데 거미류하고는 틀리죠. 얘는 지금 우리가 이 절지동물에 속하는 이 벌레인 곤충은 크게 머리, 가슴, 배 앞에서도 했잖아요. 세 부분으로 이제 나누어지고, 그 다음에 더듬이가 있고, 안테나, 안테나, 안테나는 다시 우리가 이제 세 부분으로 나눠, 나눠진다 그랬죠. 그 다음에 이 흔들마디에는 뭐가 존스톤 기관이 있다 그랬죠. 청각의 기능을 가지는. 그래서 이 더듬이가 있고, 그 다음에 여섯 개의 다리가, 여섯 개의 다리가 이렇게 그 붙어 있죠. 그래서 이제 앞가슴, 앞다리, 가운데 다리, 뒷다리 이렇게 이제 세 개로 그 나눠서 가슴 부부에 여섯 개의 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같은 절지동물인, 절지동물인 이 곤충은 이제 절지동, 그 전, 절지동물의 그 벌레고, 그 다음에 절지동물인 거미는 머리, 가슴, 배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어요. 두 부분으로. 그래서 이 머리하고 가슴이 머리하고 가슴이 같이 이제 네. 그래서 이렇게 머리, 가슴 따로 나누는 게 아니라 머리, 가슴 하나, 그 다음에 배, 배, 머리, 가슴 하나, 배, 그 다음에 다리가 여덟 개로, 다리가 여덟 개로 이렇게 이제 구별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두 개가 더 많죠. 그 다음에 부분은 이렇게 이제 몸은, 몸은 두 부분으로, 두 개로 이제 나눠져 있고, 그래서 거미하고 이렇게 이제 구별을 하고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우리가 다시 보면 머리, 가슴, 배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나눠져 있고, 그 다음에 앞에 곁눈, 아까 바-, 보셨죠? 곁눈, 그 다음에 이제 더듬이, 그 다음에 다리, 이렇게 이제 구별을 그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리는, 이 다리는, 이 다리는 다시 구별을 하면은, 자, 맨 앞에 몸하고 이렇게 이제 붙어 있는, 몸하고 이렇게 붙어 있는, 자, 이렇게 붙어 있는 부분을 밑마디, 밑마디. 아까 우리가 더듬이에서도, 더듬이에서도 맨 첫 번째 나온 것들을 뭐라 그랬어요? 밑마디. 그렇죠? 밑마디라고 이제 그 했었죠. 또, 또는 다른 말로 자루마디라고 했었죠. 자루마디. 그래서 얘는 다리에서도 마찬가지. 얘 맨 붙어있는 얘를 밑마디. 그 다음에 이 넓적마디하고 밑마디를 이어주는 거를 도래마디. 그 다음에 이제 넓적다리, 우리는 사람하고는 넓적다리 같이 넓적, 넓적마디. 그 다음에 종아리마디. 그 다음에 발목마디. 그 다음에 앞발목마디. 이렇게 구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도래마디만 하고 밑마디만 하면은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구별을 하고 있다. 이렇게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곤충의 이제 생식기, 곤충의 생식기 구조를 보면은, 생식기 구조를 보면은, 자, 이게 암컷, 이게 이제 수컷 생식기 그 구조죠. 그래서 자, 어, 자, 암컷의 생식기 구조는 이제 난소가 있고, 난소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수란관이 두 개.